안녕하세요. 오늘은 랜덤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진짜 비싸게 주고 샀어요. 일단은 요건 천 원이지만 오천구백 원, 오천구백 원입니다. 자, 일단은 요거부터. 음. 아, 근데 요거는 너무 궁금해서 어쩔 수 없이 한 번은 까봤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. 요거 뭐라고 해야지? 자, 저는 요 열두 개 중에 괜찮은 거 세 개를 골라라 하잖아요. 그럼 첫 번째 랜덤, 두 번째 요거, 세 번째 요거를 고를 겁니다. 아, 근데 진짜. 자, 자, 뭐 나올지. 어? 잠깐만요. 자, 생각보단 괜찮게 나왔네요. 어. 저 몰랑이 요리사는 옆에 있다. 자, 몰랑이 보고, 어, 죄송합니다. 뭐 고를지 고르라고 하겠습니다. 자, 몰랑아. 아, 그래. 자, 몰랑이는 요걸 골랐습니다. 아, 그리고 손으로 직접 찍은 거라서 그런지 조금 흔들립니다. 자, 저는 핫도그 나왔으면 좋겠어요. 핫도그 귀엽죠? 자, 잠깐만요. 요거 좀 까야 되니까. 한, 잠깐만요. 뭘로 까야 되냐? 잠깐만. 어, 이거 왜 이리 안 되지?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자, 껐습니다. 자, 그냥 뭐가 나올지.
왠지 좀 무겁습니다. 음, 그러면은 이게 중에 큰 거 나오지 않을까요? 하트파이 나올까? 일단 초코 컵케이크인가? 아, 잘 모르겠어요. 어, 진짜. 잠깐만요. 분홍색이 있어요. 근데 분홍색이 있으면 하트파이 아니면 컵케이크입니다. 아, 음, 컵케이크 맞나? 잠깐만요. 컵케이크 맞군요. 자, 님들. 오, 자, 하트파이가 나왔군요. 근데 저 생각보단 조금 별로예요. 왜냐면은 저는 그래도 뭐 핫도그 나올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일단 촉감을 롤케이크도 귀엽네요. 크로아상도 귀여운데 음, 조금 생각보다는 좀 그랬습니다. 자, 하지만 자, 괜찮습니다. 이거를 조금 까고 나서 돌아오겠습니다. 자, 요게 나왔네요. 어, 근데 느낌은 생각보다 괜찮네요. 자, 소리. 지금은 소리 시간입니다. 어, 근데 생각보다는 괜찮은 게 나왔고요. 일단 닫도록. 어, 근데 냄새는 자, 몰랑아 골라줘. 근데 어차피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. 자, 몰랑아 잠깐만 나가줄래? 자, 이렇게 이명? 이게 뭐예요? 오, 얘 귀엽네요. 저는 개인적으로 세 개를 고르자면 연알초밥, 문어초밥, 연어초밥이 비주얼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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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또 잠깐만. 자, 두 개만 더. 제일 잘 좋은 거 이번에는 아, 그래도 두 개 다. 잠깐만요. 음, 이게 일단은 문어는 아니에요. 왜냐면은 요거는 요게 요게 이렇게 안에 돼 있고 얘도 아니고요. 연어알도 아니에요. 그냥 이 세 개 중에 하나입니다. 왜냐면 느낌으로 봤을 때 여기처럼 돼 있지가 않고 요렇게 매끈매끈하거든요. 자, 어, 잠깐만요. 어, 잠깐만요. 근데 저는 연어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진짜 안 뜯어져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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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뜯었습니다. 자, 음, 자, 어, 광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쓰리, 투, 원. 뭐, 뭐야? 이거 뭐예요? 어? 어, 잠깐만. 잠깐만요. 간장새우 초밥 나왔네요. 제 생각에는 좀 다른데, 어, 대박 귀여워. 나라면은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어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어, 대박. 어, 미안. 자, 이렇게 놨습니다. 생각보다는, 아, 근데 저는 요, 요거 연어알 초밥 나왔으면 좋겠는데. 왜냐면 제가 실제로도 연어알 초밥을 좋아하기 때문이죠. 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인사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딱 나란히 놓고요. 자, 연어 초밥을 쓰레기 주시고. 안녕.